안녕하세요, 대전짱입니다. 오늘 저는 이 LG X400 이 제품을 한번 열어보려고 해요. 제품 구성하고 지금 제품에 대해서 조금 영상으로 기록을 남깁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얘는 디스플레이라든가 지금 이제 요즘에 광고 유튜브나 이런 데 보면 광고에 많이 나오는데 사양은 지금 이렇게 돼 있고요. 음, 배터리가 조금 일반 프리미엄급에 비해서는 조금 약하고 그렇긴 하지만은 가격 면에서 이제 좀 저렴하니까 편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박스를 열어볼까요? 구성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제품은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전면 카메라와 전면이 구성이 되어 있고, 옆에는 굉장히 부드러운 곡면 구조를 갖고 있네요. 오른쪽 면이고요. 왼쪽 면에 이제 버튼들, 버튼이 있고, 뒷면에 이렇게 카메라와 전원, 후레쉬 부분이 이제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제품에 대한 설명서와 충전기, 이어폰, 이어폰이 마이크 부분이 있고 단추 있는 부분이 굉장히 귀엽게 만들어졌네요. 충전 단자, 유에스비 충전 단자가 있고요. 지금 핀을 보니까 기존에 나왔던 제품들하고 이제 사용이 공용이 가능하겠네요. 그리고 아답터 같은 경우 이게 일 점 팔 볼트일까요? 잘 안 보이는데 한 이 점 영 암페어 이상이면은 좀 충전 속도가 빠를 텐데 지금 보이질 않고, 제가 예전 갖고 있던 모델을 보면은 일 점 팔 암페어였거든요. 그래서 이 점 영 암페어 정도 되면 속도가 좀 빠를 텐데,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 화면을 한번 볼게요. 전원을 켜서 화면이 이렇게 지금 이제 부팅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아무것도 설치가 안 돼 있는 상태라 부팅 속도는 조금 빠르네요.
그래서 켜주고 나면 아직 등록이 안 돼 있는 상태라 현재 시간과 날짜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버튼은 밖에 나와 있지 않고 이 안쪽에 이제 숨겨져 있는 게 그게 이제 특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화면을 조금 좀 많이 작게 잡아먹긴 하겠지만은 그런대로 보시는데 별 큰 지장이 없는 그런 사이즈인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것으로 X400, LG X400 개봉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